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선교 여행을 갈 때 유럽의 두 번째로 개척한 교회입니다. 빌립보 지역의 전도 사역 이후에 사도 바울은 실라와 함께 데살로니가 지역으로 이동하여서 전도하였습니다. 바울은 항상 하던 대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세 안식일, 즉 3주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관하여 증거하였고, 이때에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사도 바울의 말씀을 듣고 회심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이를 시기하였습니다. 그래서 저자의 괴이한 사람들, 지금으로 말하면 조직폭력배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을 데리고 야손이라는 유력자의 집에 거하고 있던 사도 바울을 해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믿음의 형제들이 바울을 베레아로 피신을 시켰고, 베레아에서 또 전도함으로 인해서 큰 부흥이 나타났다라는 소식이 데살로니가까지 전달이 되자 이 데살로니가에 있던 유대인들이 또 다시 사도 바울을 해하기 위해서 걸어서 3일길이나 되는 이 베레아로 다시 나아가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이 사도 바울은 이 지금의 아테네, 아덴 지역으로 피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돌아온 이 유대인들과 또 조직폭력배들은 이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사도 바울을 해하지 못하자 사도 바울을 따랐던 야손을 비롯한 여러 믿음의 그런 형제들을 핍박하기 시작을 하였고, 결국 감옥에 가두고 보석금을 물리기까지 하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3주간이라는 짧은 기간에 개척이 된 그런 교회이고, 개척과 동시에 교역자를 잃은 너무나도 아픔이 있는 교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환난을 당하였지만 담대함으로 능히 승리하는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를 사도 바울은 늘 가슴에 품고 있었고, 기회가 닿아서 디모데를 보내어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 교회는 너무나도 안정적이었고 잘 성장하였습니다. 이것으로 바울은 큰 위로를 받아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였습니다. 너무나도 바르게 성장한 교회이고 흠없이 티없이 완전한 교회로까지 보이는 이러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성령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아비가 자녀에게 귀한 권면의 말을 전하는 것처럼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전하여 주셨습니다. 바울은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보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쁘시게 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하나님께서 간절히 열렬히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거룩함이라는 말은 세상과 구별된 성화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쁘시게 할 것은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바로 성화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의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오실 때까지 성도가 그 생명을 다하기까지 거룩한 성화의 삶 살아가기를 너무나도 간절히 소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자랑이 되고 기쁨이 된다라는 점에서 저는 우리 경향교회가 또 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당회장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의 귀한 말씀을 받아서 바르게 양육이 되고 신학교를 건축을 하고 또 계속해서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경향선교회를 조직을 하고 선교사님들을 파송을 하며 또 계속해서 선교회를 후원을 하고 별들의 학교를 통하여서 장래 하나님의 일꾼들을 양육하고 또 후원하고 있습니다. 헌당 승계와 교육관 건축에 힘에 겨운 많은 부분들을 오랜 시간 기쁨으로 지금 우리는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몸과 마음을 바쳐서 교회의 여러 직분들을 충성으로 순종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 마게도냐 지역의 자랑이 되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이 강서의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어디에 내놔도 자랑할 만한 그리고 기쁨이 되는 이러한 축복의 교회이고 성도님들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자랑과 기쁨이 되기에 흐뭇한 마음으로 바라보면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내었습니다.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도 우리 경향교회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그러한 흐뭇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증거하신다 믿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 곧 성화의 삶이 무엇인지를 함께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는 우리 경향교회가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 성화의 삶이 무엇인지 상고해 보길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화의 삶이 데살로니가전서 4장의 세 가지 모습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 기쁘시게 할 성화의 삶은 성적 순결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 곧 음란을 버리고 라고 말씀하였고 5절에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쫓지 말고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성화의 삶으로 가장 먼저 요구하신 것이 성적인 순결입니다. 음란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방인들과 같이 색욕을 따르고 음란한 그러한 삶을 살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을 하신 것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짧은 전도의 기간이기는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짧은 그런 교육기간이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성도들 또한 불신자들처럼 아내나 남편 외에도 애인을 두는, 즉 다른 여자를 두거나 다른 미소년을 관계하는 이러한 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문화였고 그것이 바로 얼마 전이었습니다. 우상의 신전에서 창기와 간음하며 육신의 향락에 빠지는 것, 이건 너무나도 지극히 당연하게 여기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순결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혹이라도 이 과거의 쾌락에 다시 사로잡힐까 두려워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순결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소원하기에 이렇게 강조하고 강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도 성적인 순결을 강조하시는 것이겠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4장 7절에서 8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케 하심이 아니요 거룩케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순결을 지키지 않는 것은 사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을 저버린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문화, 과거 데살로니가 교회 이런 문화와 별 다르지 않다라는 것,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아실 것입니다. 요즘에 대학생들이 남녀를 불문하고 물주를 찾기 위해서 인터넷에서 자기 사진이나 프로필을 올립니다. 이것들을 또 연계해주는 그러한 사이트들이 널리고 널려 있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문화들이 우리 중고등학생에게까지 흘러들어와서 상당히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신의 기호에 맞는 클럽들을 찾아서 사람을 물건 취하듯이 고르는 시대가 지금의 시대입니다.
정말 부정할 수만 있다면 정말 부정하고 싶습니다. 급속히 타락의 농도가 짙어지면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우리 성도님들의 성적인 순결의 벽이 허물어지고 있고 대학부 청년회의 성적 순결 의식이 흐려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부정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거룩하라고 부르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우리의 신경을 강하게 자극하는 세상의 문화를 항상 말씀으로 경계하며 성적인 타락으로 인해 하나님을 배신치 않도록 자기 자신을 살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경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께 기쁘시게 할 성화의 삶은 형제 사랑입니다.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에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가 친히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형제 사랑에 있어서는 특별히 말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잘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의 사조를 받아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였던 그런 유대인들 그리고 시장의 조직폭력배들이 자신들의 그 목적을 이루지 못하자 다시 돌이켜서 그들이 피해를 가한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입니다. 이러한 핍박으로 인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들의 사회에서 고립이 되고 경제적으로 많은 손해를 볼 뿐만 아니라 많은 어려움에 처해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며 이 환난의 때를 어렵게 어렵게 이겨나가고 있었습니다. 사실 환난의 때라고 하면 자기 자신 한 몸 간수하기도 힘들 때입니다. 그럼에도 이 환난의 시기에 오히려 자기 자신보다도 우선하여서 성도를 돌아보며 서로 연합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나타낸 것은 정말 힘든 일이기에 더 주변에 있는 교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자랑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모습에 비해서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있어 항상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해야 될 대상은 누구입니까? 한번 스치고 지나가는 그런 외인들입니까? 아니면 항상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는 우리 가족들이고 우리 성도들입니까?
물론 불신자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관심을 갖고 반드시 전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당연하지만 오히려 먼저 우리 성도들이 함께 힘을 합하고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고 서로 격려하는 것 또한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야지만이 태신자를 해산하게 되고 해산한 이 해산신자를 공동체 가운데에 적응하며 화평을 누리는 가운데에 양육받을 수 있도록 할 것 아니겠습니까? 자기가 오랜 시간 함께 하였기 때문에 자기 자신은 다 받아주어야 된다. 함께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나를 가장 잘 알기 때문에 나를 무조건 이해해 주어야 된다. 오랜 시간 함께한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 나 자신의 그런 감정 다 풀어도 다 받아주어야 된다. 아닙니다. 가까이 있기 때문에 더 격려해야 합니다. 잘 알기 때문에 더 위로해야 됩니다. 그 연약한 모습을 우리들의 눈으로 직접 보기 때문에 더 도와야 되고 더 따뜻하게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야 전도하고 성도의 교제가 무엇인지 느끼게 할 수 있고 가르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에 너희끼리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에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 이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직결된 것입니다. 예수님 또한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곧 예수님 자신에게 한 것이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사랑의 대상으로 주신 이 성도들이 연합하는 것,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여기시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우리 교회 안에, 내 교구 안에, 내 구역 안에, 나에게 맡겨진 우리 반 안에 모든 학생들 최선을 다하여 살피고 사랑을 나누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받는 우리 귀한 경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셋째로 하나님께 기쁘시게 할 성화의 삶은 근면 성실입니다. 본문 4장 1절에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종용하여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당시 헬라 시대는 육체적인 일을 하는 것을 경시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육체적인 일은 노예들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였고, 이런 철학자들과 지식인들은 생각을 하고 그에 따른 결과를 입으로써 지시하는 것으로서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조 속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계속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 손을 움직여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연결된 데살로니가전서 4장 12절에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 없이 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였고, 잠언 30장 9절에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해야 하는 그 이유는 불신자에게 덕을 나타내야 되고 또 우리가 가난하여서 궁핍한 모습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욕보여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심방장으로, 구역장으로, 교사로, 성가대로, 새소식반으로 지금 섬길 수 있는 교회 안에 그런 직분의 모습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삶이 바빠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누구 때문에 라는 이러한 핑계로 게으름의 모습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거기에 더하여서 교회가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한 일들은 저렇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라고 입만은 놀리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 불손한 모습을 우리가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한 열심히 일하는 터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너무나도 시기가 안 좋아서 내가 빛을 못 보고 있어. 나를 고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환경이 지금 이 모든 것들을 받쳐주지 못하고 있어서 내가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어. 나 자신을 몰라주는 상관 때문에 내가 빛을 못 보고 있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시기와 환경마저도 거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에는 이거를 꼬집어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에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탈무드에서는 경건한 사람보다 더 위대한 사람은 자기 땅의 열매를 먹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사도 바울 또한 천막 짓는 일을 하며 전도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너희 손으로 일하기에 힘쓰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게으름으로 가난하여 자신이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섬겨야 하는 자리에서 빠지게 되는 것, 이것은 하나님 앞에 불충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불신자들에게 욕을 먹는 것, 이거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를 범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가난이 죄입니까?
게으름으로 인한 가난은 죄입니다. 경향의 모든 성도들은 근면 성실이라는 모습을 통해 가난에서 벗어나고 하나님께서 더해주시는 여러 축복의 모습, 믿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하나하나 다 나타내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하라고 주신 모든 것들 잘 감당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 축복의 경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82, 83, 84, 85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3주밖에 전도하지 못해 마음이 아프고 생각하면 애달픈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그러함에도 참 아름답게 건강하게 자란 이 교회를 향해 사도 바울은 아버지의 심령으로 그 자녀에게 걱정하는 그 온 마음을 다 표현하듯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경향교회에 하나님의 사랑이 열렬히 바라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보내준 성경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화의 삶이었습니다. 육체적 순결의 거룩함, 인간관계인 형제 사랑의 거룩함, 물질관인 근면 성실의 거룩함. 세상과는 다른 이러한 거룩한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열렬히 소망하고 계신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성도의 성화의 삶을 간절히 원하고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이겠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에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나니라고 말씀하셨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거룩하신 것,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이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과 영원히 거할 영화의 삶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자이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룩을 명령하고 영화의 삶을 약속해 주십니까? 우리가 지극히 악하고 악한 그러한 죄인일 뿐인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고 사랑하시는 것입니까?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을 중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나 자신에게, 우리 가족에게, 또 나에게 주어지는 그 이익에게 빨랐고, 나의 눈은 세상의 것 바라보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을 바라보는 것에 더욱더 빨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입은 우리 속에 있는 악한 것을 내뱉으며 다른 자들의 그 마음의 상처를 입히고 오히려 그 죽음으로 내딛도록 그 마음을 밀어붙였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우리들의 손은 죄 짓는 데 빠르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손이 우리들의 죄악된 손 아닙니까? 우리들의 발은 그 무엇보다도 나 자신의 안락을 위해서 빨리 움직인 것이 나 자신의 발 아니었습니까? 그럼에도 이러한 죄인인 나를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그 공로 하나만으로, 아니 하나님께서 주신 이 믿음의 선물, 이거 그냥 거부하지 않고 받았다는 것 이거 하나만으로 죄악의 무게 홀로 감당하지 못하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앞에 모두 다 내려놓게 하고 성령과 함께 가자고 우리들의 손을 잡아서 이끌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삶은 성령으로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한시적인 이 땅의 삶, 이것뿐만이 아니라 영원히 우리 믿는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심판의 주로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불신자들은 지옥으로 보내고 믿는 자들은 천국으로 이끌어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하시도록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혹이라도 좀 고되게 느껴지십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영화의 삶을 소망하시면서 서로 위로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구원받는 성도들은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녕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성화의 삶을 통해 성령 충만한 동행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러한 성화의 삶을 통해 영화의 삶, 예수님과 영원히 거하는 천국의 삶을 소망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의 앞길의 장애, 우리는 결코 두려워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 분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를 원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명하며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며 대신 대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 헌신을 다짐하시는 82, 83, 84, 85 여전도회 회원들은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듯이 천성을 향하여 영화의 삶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의 여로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도록 성령의 말씀의 법에 사로잡혀 최선을 다해 달려가며 하나님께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